역할을 잘해서 더욱더 우리 단체들이 발전하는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저희가 지금 추진 중인 거를 잠깐 말씀드리면 코리아플러스 글로벌 해가지고 베트남에 지금 지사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마 그쪽에서도 오시고 이쪽도 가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 세종에 그 호남지는 따로 법인을 두지 않고 세종에서 충청 호남은 같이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중요한 건 우리 아, 고문님으로 저 황인성 고문님께서 이번에 그 김태흠 도지사를 어, 해외 유치 이제 할 수 있도록 다음 주에 어, 출국을 하십니다. 다 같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우리 협회에서 그리고 우리 언론사에서 어, 지원을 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장영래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인사하시죠, 제가 잘 드립니다. 우리 교수님,
예.
서울대학교 그 혁신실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인사 말씀 드렸는데요. 인사드렸는데 저는 청운대학교 기획처장을 맡고 있는 조현섭 교수입니다. 이렇게 좋은 계절, 좋은 날, 또 좋은 분들하고 같이 만나뵐 수 있도록 초청해 주신 우리 장영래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요, 저는 이제 학교에도 있지만 그 사단법인 국제 차세대 융합기술 학교라고 하는 학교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인원은 진성회원은 약 천이백 명 정도 됩니다. 아, 거기에 지금 수장을 맡고 있는데요. 아, 우리 장영래 대표님하고 산학관연이 되어서 아, 앞으로 융합도 좀 해나가고요. 또 그 외에도 사업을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든다면 어, 민간 자격증 교육과정도 학교에서 어, 산학관연이 힘을 합쳐서 할 수도 있는 프로그램도 가능하고요.
또 그 단계를 넘어선다면 공인 자격증도 어, 국가, 저, 정부 산하기관에 위탁을 받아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여력이 됩니다. 자격이 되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 우리 장 대표님 모시고 저희 학교에서도 같이 그런 융합 활동을 열심히 하고자 합니다. 많은 협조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저희 협회 고문으로 황인성 충남도청 공무원 노동조합 위원장이
아니, 오늘 멀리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홍성 예산은 이제 내포 신도시로 해가지고 이제 하나를 묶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대전에서 온 지가 한 십 년 됐습니다. 도청 이제 이전하면서 같이 왔는데 어쨌든 연안지킴이 또 우리 코리아 플러스 우리 청운대까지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또 차세대 융합까지 예, 참 많으신 분들과 그 다음에 좋은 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행사를 주관을 한 그 우리 대한민국 연안해변지킴이 중앙회가 있고 전국 지회가 있습니다.
예.
전국 지회장님 두 분이십니다. 김진호, 이근호 대표를 일어나서 인사.
아, 예.
네, 인사 말씀.
호자가 없으면 대표회장 못 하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근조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되고 뵙게 돼서 반갑고요. 종종 이렇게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식구들은 이제 뭐 오래간만에 뵀지만 아, 소개를 안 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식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열심히 어, 연안 해변 지킴이와 그리고 코리아 플러스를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수 있는가 그런 쪽으로도 생각하고, 또 저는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이 갯벌 사업, 갯벌 개선제로서의 어떤 할 수 있는 이 사업에 대해서 열심히 해서 어, 우리 이 단체가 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 아까 차세대 그 융합하고 저희들하고도 조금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나중에 우리 장 대표님하고 찾아뵙고 한번 좋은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전국지에서 오다가 차 사고 나가지고
예, 자주 만나고 좋은 일이 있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중앙회하고 지역회하고 이 교류 역할을 없다 해가지고 이번에 수석 부회장을.